짧은 스토리 소개. 악령은 오래전부터 우리 세상을 탐했는데 인간의 영혼을 뺏아 그 기운을 그들의 왕 귀마에게 보냈어요. 악령을 막으려면 시대가 변할 때마다 새로운 헌터를 선정해서 최종 임무를 수행해야 하는데 결코 뚫리지 않는 강한 장벽, 즉 황금 혼문을 만드는 게 최종 임무예요. 감상 이후의 소감. 좋았던 점. 실제 K-pop 아이돌과 비슷한 느낌을 주기위해 헤어스타일, 의상, 팬의 응원봉과 콘서트 모습까지 많은 투자를 한것이 인상 깊었어요. 노래가 많은 뮤지컬류의 영화지만 단순히 좋은 노래를 넣고 시간 끌기용의 그런 뮤지컬이 아니에요. 노래의 안무와 가사에 캐릭터의 감정과 서사가 담겨져 있고 노래 자체의 퀄리티도 너무 좋아서 지루하지 않고 조화가 잘 되었어요. 노래와 캐릭터가 떨어질 수 없는 필수적인 요소처럼 느껴지게 구성돼서 좋았어요. 과장된 얼굴 표정을 짓는 그런 장면들이 일반 만화 같아서 새롭고 귀여워서 좋았어요. 단순히 즐겁고 나쁜 것만 뒤섞인 그런 내용일 줄 알았지만 생각보다 캐릭터들의 배경이 복잡하고 단점이 있고 완벽하지 않다는 점이 마음에 들었어요. 다른 작품은 붙여넣기식의 지루한 악마들이 보통적이지만 여기서는 한국 신화가 배경인 독특하면서도 개성이 있고 다양한 디자인의 악령이 좋았어요. 서양 영화처럼 단순히 핵심만 보여주지 않고 그들이 나누는 소소한 이야기, 한식을 먹는 장면, 함께 어울리는 휴식 시간 등 세세한 디테일이 현실적인 K-드라마 같아서 사랑스러웠어요. 우리가 갖는 자존감과 현대사회에서 보여주기식으로 쓰는 가면을 비유적으로 보여준 것이 교훈적이었어요. 아쉬운 점. 이병헌 역의 귀마가 그냥 고정되어 있는 마왕이라 더 다양한 모습의 연기를 볼 수 없어 아쉬웠어요. 영화 길이가 1시간 30분 정도로 짧아서 세세한 스토리를 다 보여주지 못한 것 같고 마지막엔 급하게 마무리되었던 느낌이 나요. 극장에서 상영하지 않아서 큰 화면과 좋은 사운드로 볼 수 없다는 게 안타까웠어요. 마지막 소감. 상영 내내 좋은 음악들이 너무 많아서 보고 나면 계속 혼자 흥얼거리게 돼요. 실제 음반으로 나왔으면 좋겠어요. 끝나고 트와이스의 녹음 장면이 있는 비하인드 영상이 있어서 좋았어요. K-팝 팬이 아니더라도 좋은 캐릭터, 재밌는 애니메이션, 멋진 음악과 좋은 스토리로 누구나 즐길 수 있는 작품으로 추천해요. 여러분은 이 영화 어떻게 보셨나요? 댓글 남겨주시고 더 많은 뉴스밈을 알고 싶다면 뉴짤 구독 버튼 꾹 눌러주세요.